이 시간에는 이수영 원로 목사님의 답사가 계시겠습니다.
제가 은퇴를 하면서 어떤 분은 눈물을 흘린다 그러는데 나는 매우 마음이 가볍고 밝고 신납니다. 그런 목사를 바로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답사를 하면서 몇 가지 퍼포먼스를 좀 하려고 합니다. 답사를 하기 전에 귀빈 중에 두 분을 먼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허견 목사, 아까 족보 얘기가 나오는데 신 목사님 나오면서 얘기를 하니까 족보 얘기를 했잖아요. 그 족보 중에 허견 목사님하고 신 목사님은 천안 매부지간이에요. 그래도 한번 일어나셔서 우리 천안 매부지간입니다. 자, 공개하겠습니다. 네. 또 하나는 우리 노회의 원로이시며 공로 목사이신데 아버님이세요. 심상윤 목사님이신데 제가 소개를 안 하면 집에 가서 <laughs> 와 원망하실 것 같아요. 한번 자리에 일어나시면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한 분은 제가 평상시 학회 활동을 했는데 마지막으로 한국실천신학회에서 학회 활동을 했거든요. 임원, 감사, 이사를 보냈는데 학회가 굉장히 큰 학회예요. 그 학회에 회장님이 오셨어요. 구병옥 목사님 오셨는데 한번 인사하시죠. 지금부터 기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존경하는 교단 증경총회장이신 최순영, 이정현 목사님, 한남노회 증경노회장단 목사님들, 안양대 전 총장님이신 이은교 목사님, 서울한영대학교 전 대학원장 및 현 이사이신 남궁선 교수님, 예장 한양총회 우상용 총회장님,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교단 예장 대신총회 장인호 총무님, 그 외 귀빈 여러분들께 고맙고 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감격스럽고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게 된 지금 송구스러운 마음도 있지만 가슴이 벅차오르는 감동도 있습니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섭리로 이루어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성도님들과 추가객 모든 분들에게 머리 숙여 감사 인사를 올리면서 답사를 7가지로 하려고 합니다.
첫째, 하나님께 먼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저 같은 사람을 구원의 손길로 이끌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목회자로 부르셔서 신학교 언덕을 오르내리며 공부를 했고, 그리고 목사를 임직을 받는 그런 특혜를 누렸습니다. 오늘 이 자리까지 이끌어 주신 주님이 인도하심에 대해서 영광을 올려드리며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사명과 사역을 위해 힘과 지혜를 간구하며 소망합니다. 두 번째, 본교회 출석 성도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모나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사랑과 헌신으로 저를 지지해 주신 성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격려는 저의 힘이 되어 주었기에 변함없는 기도의 헌신과 섬김으로 남은 여생 보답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애하는 선후배 목사님들께 인사드립니다. 저에게 귀한 스승이자 멘토로서 헌신적인 사역을 보여주셨던 선후배 목사님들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먼저 젊은 원로 목사가 돼서 대단히 죄송하다 하는 말씀을 어른 목사님에게 올립니다. 그러나 원로 목사 반드시 끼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함께 사역할 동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밝은빛전원교회 제2기 리더십 교체로 세워지는 허견 목사님과 함께 거룩한 사역의 동역자가 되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 하나가 된 마음으로 협력하여 주님의 뜻을 따라 이 교회를 더욱 아름답고 은혜로운 공동체로 만들어 나가도록 노력하시는 교역자들과 교회 중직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 하나님과 증인들 앞에서 저의 다짐의 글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다음과 같이 다짐합니다. 실정법에 따라 고의든 타의든 간에 무보수 목회를 29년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두 번에 걸쳐 교회 건축을 감당했습니다. 이제 때가 되어 담임 목사직을 내려놓고 원로 목사 자리로 옮겨갑니다. 무보수 목회의 마지막 달을 보내면서 아쉬움이 한 가지 들었습니다. 아, 결정을 잘못했다. 취소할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 이유는 학교에서 정년 퇴직했기 때문에 실정법에 의하면 사례비를 받아도 되는 달이 3월 달입니다. 한 달 받고 그만둘까 고민을 했습니다.
첫 사례비로 뭘 주실까 기대가 대단해졌습니다. 온 교인들이 힘을 합쳐서 저에게 미니버스 차량을 선물해 주신다고 해서 일부 예배 시간에 정성을 모아 특별 헌금을 해주신 성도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이 미니버스를 제가 타고 다니다가 운전을 못하게 되면 교회용이니까 반드시 반납하겠습니다. 결코 개인 이득을 위해 취하지 않겠다 하는 얘기입니다. 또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어요. 자유로움의 날개를 달아주신 교회를 위해 이젠 복음을 싣고 전국을 누비며 섬기는 목사로 살아가겠습니다. 지역에 세워진 한 교회에 머무르고 얽매이지 않게 하시려고 저에게 자유로움의 날개를 달아주셨다라고 생각하니까 마음에 우울함, 근심 걱정이 없고 매우 밝다는 인사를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24일 교단에 있는 김병렬 목사님이 이제 원로가 되셨으니 우리 교회에서 설교를 한번 하라고 그래서 기꺼이 응답을 했습니다. 원래 18일 출국할 예정이었었는데 한 주 연기하고 그 교회에서 예배를 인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25일 출국할 1개월 어학연수차 필리핀 국제학교에서 잠시 머물다 오려고 합니다. 다시 5월 첫 주간은 목회대학원 교수님들과 함께 부부 동반으로 조지아와 아르메니아 선교여행이 계획되어 있어서 여러분의 기도에 힘입어 다녀오려고 합니다. 남은 생이 이제부터는 본교회 성도들의 영적 성장과 삶의 어려움에 함께하는 목사로 평상 배후에서 기도하며 남아있겠습니다. 밝은빛 전원교회 발전을 위해서 지역사회 유익을 위해서 봉사하는 목사가 되겠다 하는 다짐을 합니다. 원로 목사 가족들에게 몇 마디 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사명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나갈 수 있도록 끊임없는 기도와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그 첫 번째로 저의 어머니에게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끝까지 믿어주고 헌신해준 권사님입니다. 차마 입에 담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분은 부모님이 지어진 이름이 조동녀입니다. 이름이 싫다고 하면서 교회에서는 조봉자로 고쳐 불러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권사님에게 조동료 권사님이 아니고 조봉자 권사라고 한번 불러줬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조봉자 권사님, 나를 낳아주셔서 참 감사. 한번 일어나 주시면 우리 어머니에게 기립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들과 딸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엄마에게 지금 한 말이 그대로 전달되었으면 좋겠다. 제대로 뒷바라지 못한 것도 용서해 주기 바란다. 목회자의 자녀로서 받은 상처가 많이 있지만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치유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저의 마음을 아들, 딸에게 전합니다. 사회에게도 매사에 후덕한 후원자가 되지 못했던 것을 좀 후회하며 용서를 구합니다. 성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원로 목사로 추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들을 가슴에 끌어안고 기도했던 지난 시절은 참 행복했습니다. 특별히 개척 때부터 친구처럼 의지했던 김종선 장로님께 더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친구처럼 한 교회에서 평생 머물고 현직 시무 장로로 남아 있게 돼서 무한 감사드립니다. 한번 일어나시면 여러분이 격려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지금부터 퍼포먼스를 하겠습니다. 우리 집사람은 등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난생처음 강단에 올라옵니다. 거기 서세요. 옆에 서세요. 집에 가서 무릎 꿇고 하겠습니다. 목사의 아내이며 교회 사모가 되어 농사일부터 시작해서 교회 주방 살림까지 헌신해준 저의 아내에게 고마움을 전합니다. 여보, 수고했어요. 평생 돈 벌어 교회에다 모두 바친 미친 목사를 이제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목사가 되어서 정년퇴직하는 순간 정신이 돌아왔습니다. 그 사랑의 수고에 갚을 길이 없어서 세 번에 걸쳐 깜짝 쇼를 하기로 했습니다. 평생 직장 생활로 가족을 책임졌던 당신 정말 고맙소. 물질의 부족으로 마음고생 당신을 위해 세 번에 걸쳐 깜짝 쇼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깜짝 쇼를 했습니다. 일평생 대학에 머물러 있는데 대학에서는 그동안 미지급한 금을 정산해 주었습니다. 통장에 큰 돈이 들어왔습니다. 이 돈을 어떻게 쓸까 고민하다가 하나님도 생각나고 교회도 생각났습니다. 원로로 가는데 이제는 사모가 먼저 생각났습니다. 마음 가는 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퇴근하는 당신에게 첫 번째 어떻게 쇼를 할까? 거금 돈다발을 찾아서 깜짝 쇼를 했습니다. 들어오는 아내에게 수고했다고 말하고 500만 원짜리 돈다발을 주었더니 이게 생시냐고 하면서 받아들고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다음날 아침 바로 금고에 입고하는 뒷모습을 봤습니다. 두 번째 쇼를 하려고 합니다. 사학연금공단에서 3월 6일 퇴직수당이 입금되었습니다. 고민하다가 마음 가는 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마음속에 상처가 얼마나 많았겠어요. 상처를 씻으라는 의미에서 두 번째 돈다발을 지금 전달하겠습니다. 일금 500만 원입니다. 흔들어 주세요. 그 자리에 서 있어요. 또 드릴 게 있습니다. 세 번째 깜짝 쇼를 하겠습니다. 원로 목사가 되고 교회 퇴임하면 연금을 받으면 내가 준다 그러니까 안 믿습니다. 미친 목사 평생 월급 타다가 교회만 갖다 바친 목사인데 줄 게 없다라면서 내가 돈 벌러 나가야 되면 또 직장을 나갑니다. 그분에게 약속을 하겠습니다. 현행법에는 연금이 들어오면 이 연금 증서가 차압을 못하도록 한 특별한 통장이 있습니다. 그게 사학연금 안심통장입니다. 그 안심통장 25일 되면 어김없이 통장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통장에 들어오는 증서와 카드를 드리겠습니다. 꿈인지 생신지 가짜인지 아는 것 같아. 이게 국민행사 발행했는데 표지에 KB 사학연금 평생 안심통장이에요. 이건 차압이 안 되는 통장이니까 잘 쓰세요. 뒤에서 고맙대요. 세 번째 깜짝쇼를 했습니다. 그거는 바로 부도수표가 아니고 3월 25일 날 좀 잠을 설치며 자정이 되면 반드시 돈이 들어올 겁니다. 나라에서 주는 거니까. 못 믿겠거든. 설교하신 이은규 목사님 물어보고 또다시 우리에게 김윤재 교수님이 물어보면 25일 자정이 넘으면 새벽 2시 이전에 반드시 연금이 들어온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자리에 가세요.
그런데 집사람에게 부탁이 있습니다. 그 부탁은 연금이 들어올랑 용돈 쬐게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으면 약속했으니까 반드시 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런 감동 어린 목회 현장에서 저의 목회 사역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물론 교회를 떠나는 건 아니지만 원로 목사로서 그동안 해왔던 성도들을 가슴에 끌어안고 기도하는 일, 허 목사를 돕는 일은 변함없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 하나님께 정말 감사한 것은 제가 어렸을 때에 65세 정도면 다 죽더라고요. 근데 지금 제가 살아보니까 쌩쌩해요. 아주 행복해요. 그래서 앞으로 남은 생애 10년 동안 교회에서 사준 미니버스를 타고 전국을 순회할 예정입니다. 근데 거기 돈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시골 교회 가서 설교하고 그 교회에 금일봉을 전달하는 그런 사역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 모범을 보신 김영현 목사님, 우리 선배님이신데 얼마 전에 순직하셨어요. 그분의 뒤를 이어서 앞으로 여러분이 사준 차를 몰고 시골 교회 가서 그렇게 감당하겠습니다. 여러분 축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